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번거로우시겠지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기사 한번 볼 건데요. 되살아난 비트코인 은행권 위기 삼 퍼센트 급등. 은행권 위기가 뭘까요? 미국 증시는 어제 퍼스트 리퍼블릭 이 은행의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와 자산 매각 소식에 꺼졌었던 은행 위기가 다시금 불붙으면서 비트코인이 도피처로 유동성 자금들이 몰리면서 상승을 하였는데요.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은 예금 보유 금액이 일천억 달러가 감소하는 소식과 자산 매각 고려 중이다. 이 소식으로 장중에 주가가 사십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실리콘밸리 은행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우려됐던 건 퍼스트 리퍼블릭이었는데요. 실적도 안 좋고 예금도 일천억 달러가 감소하고 자산 매각을 고려한다까지 나오기 때문에 은행 위기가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불안함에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는 사십구 퍼센트나 하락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 안전하지 않아서 은행에 있던 예금들을 빼서 어디로 옮길까요? 도피처인 비트코인으로 유동성 자금들이 옮겨졌다. 그로 인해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를 급등을 하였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기사 내용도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발 은행권 위기가 재점화되면서 투심이 개선된 효과로 보인다. 가격대는 연일 하락세로 비트코인이 삼천육백만 원까지 내려갔으나 현재 삼천팔백만 원대 돌파를 앞두고 있다. 빗썸 기준에 삼 점 구 퍼센트, 업비트 기준에 삼 점 오 퍼센트 올라서 원화 기준에 삼천칠백구십만 원대 부근으로 확인됐다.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기준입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이 상승하니까 동들어서 같이 상승을 했는데요. 빗썸에서 삼 퍼센트, 업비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이백오십만 원대 부근까지 다시 올라간 모습입니다. 자, 일천억 달러면 얼마냐면요, 백삼십조가 넘습니다. 백삼십조 이상의 순자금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난달 에스브이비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을 계기로 미국 은행들이 잇따라 붕괴하자 비트코인이 폭등을 했었다. 이번에도 동일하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 대한 매각 소식과 주가가 사십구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다. 기존 전통 금융과 대비되는 구도에 있었던 코인이 무너진 제도권 은행들의 피난처로 인식되면서 매수세가 유입됐기 때문이다. 자, 은행이 저희가 이제 예금 적금 많이 하죠. 예금 적금 많이 하는데 왜 은행에 맡기나요? 물론 이자도 이자지만 안전성 때문에 은행에 맡깁니다. 은행이 안전하지 않고 집이 다 안전하면 집에 돈을 모아두겠죠. 근데 집도 그렇게 안전하지 않으니 더욱더 안정적인 은행에 맡기는 건데 은행이 지금 무너지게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안전을 위해서 은행에 맡겼는데 은행이 안전하지 않으면 은행에 돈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럼 그 예금 적금이 유동성 자금으로 밖으로 나오겠죠. 이 자금들은 어디로 갈까요? 그나마 차라리 비트코인 사놓는 게 낫다 라는 생각으로 도피처가 됐다는 거예요. 은행 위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비트코인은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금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 업데이트 또 한 번 더 해보고 가야 되겠죠. 비트코인 차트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차트 현재 네 시간 봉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삼십일 케이를 찍어주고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주면서 삼십 점 오 케이를 찍고 큰 하락을 맞았습니다. 큰 하락 이후 조정을 받다가 어제 은행 위기로 인해 삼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비트코인을 따라가야 하는가 아니면 기다려야 하는가 고민이 많이 되실 건데, 제 기준으로는 현재 지금 요 파란 색깔 보시면은 파란 색깔 이 선에 하늘 색깔 선에 걸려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선이 어떤 선이냐면 빨간색으로 보여드리면 이 선을 쭉 따라가면은 일월부터 상승을 했을 때 일월 상승 이후 고점들을 형성하는 강한 저항 라인입니다. 조금 더 키워서 보시면 일월 달에 상승 이후에 강한 저항 라인, 그리고 뚫고 나니 강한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이에요. 해당 빨간 라인이 요번에도 내려오다가 살짝 반등을 주고 다시금 하락이 크게 나온 모습인데, 그렇다면 이 빨간 라인을 비트코인이 돌파를 해주냐 맞고 떨어지냐겠죠. 단기적인 관점엔 지금 브레이크가 잡힌 걸로 보이고 있으나 제가 볼 때는 요거 돌파해서 해당 노란 색깔 박스 타점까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노란 색깔 박스까지 온다면 매도를 한번 try 해볼 만한 자리지 않나 싶은데요. 이 타점이 어떤 타점이냐면 이전에 고점 두 개를 이었던 추세 초록 색깔 고점 라인이면서 흰 색깔 선 보이실까요? 이 흰 색깔 선은 최근 저점들을 지지받아주고 있는 과거 지지 라인으로 보입니다. 그 지지 라인을 맞으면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선이 있고 이 위에 차트가 있다면 지지를 받아주는 선이 될 건데, 이게 삼 회 이상 지속이 되면 강한 추세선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추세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받고 네 번째 지지 못 받고 이탈이 나와서 반등이 나온다면 이건 바로 저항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빠질 확률이 높은 그런 강한 선으로 확인되는데, 그 선이 바로 이 흰색 선, 흰색 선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회색깔 선이 하나 있을 건데요. 이 회색깔 선은 무엇이냐면 하락하고 지지받았던 이쪽 라인의 피오씨 값으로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고점 대비 하락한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그었을 때도 되돌림인 육일팔 자리로도 확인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고점끼리 이은 우하향 추세의 상단부기도 하고 이전에 세 번 이상 지지받았던 강한 지지라인이었던 추세가 이제 주가가 밑에 있기 때문에 강한 저항 라인이 될 것이며, 고점과 저점까지 이었을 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자리이기도 하면서 해당 지지받았던 라인의 이 매물대의 피오씨 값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밑에 빨간 색깔 선을 한 번에 돌파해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매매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돌파해서 retest 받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 모든 채널과 모든 보조지표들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돌파 이후 눌러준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면 제가 본 타점은 맞지 않는 겁니다. 제가 본 타점의 기준은 이십칠 일 열두 시까지 유효한 차트이기 때문에 이십칠 일 열두 시 전에 얘가 올라온다면 매도를 잡아볼 만한 자리고, 만약 이십팔 일, 구 일, 삼십 일 지나서 올라온다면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봐야겠죠. 만약 여기서 바로 상승이 나와서 여길 이렇게 돌파해준다면 당연히 손절 라인을 잡아야겠지만, 저는 해당 봉 기준에서 매도 포지션을 충분히 잡아볼 만한 괜찮은 자리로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가격대는 이만 구천이백오십부터 이만 구천오백오십 사이가 단기 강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입니다. 이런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 및 실시간 대응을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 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삼월 팔 일 박인순 회원님 디테일한 분석으로 룸네트워크 삼월 구일에 매수하셔서 삼월 십사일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채 급등 칠십삼 퍼센트 수익 챙기셨고, 최근 밀크코인 매수가 사백구십육 원, 사백구십육 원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매수하셔서 수익금 십 퍼센트 이상 챙겨드렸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일봉 부근의 고점에서 썬더코어 디테일한 분석으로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으로 육 점 칠팔 원에서 매도 타점 잡아드렸고요. 코인들의 분석을 토대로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 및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으로 문자 보내주시는데, 안녕하세요, 숫자 일 번 들고 계시는 코인 이름 등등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실시간 대응 카톡방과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출퇴근 시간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